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과 투자자를 연결하는 인터뷰 프로젝트 스타트업 투게더를 진행하고 있는 와우테일 대표이사 김태현입니다. 예, 스타트업 투게더는요, 투자 유치 중인 우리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모시고 왜 투자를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인터뷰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스타트업 대표님 외에도 투자 대상을 찾고 있는 우리 투자자 여러분, 그리고 열심히 지원해준 스타트업들의 어, 성장을 돕는 우리 지원기관 여러분들의 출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환영하니까요. 저한테 또는 저를 아시는 분들께 연락 주시면 저희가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스타트업 투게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는요, 주식회사 우리 오스의 우리 이응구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일단 우리 오스, 주식회사 오스가 어떤 회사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스 주식회사 대표 이윤구입니다. 저희는 반도체 공정 장비들을 개발하고 납품하고 하는 제조기업입니다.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것은 원자층 기술을 활용한 장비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증착, 그리고 식각 이런 부분들을 공정을 제공하는 장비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그 굉장히 뭔가 이제 어려운 용어들이 나왔어요. 뭐 증착, 증착은 그래도 좀 뭐, 아, 뭐 대충 뭔지 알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식각, 식각이라고 하는 거는 뭐 쉽게 이야기하면 어떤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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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반도체를 우리가 만든다라고 하면은 무언가를 이제 필요한 물질들을 쌓아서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존재할 겁니다.
음, 네네, 네네, 네,
그게 이제 증착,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증착이 되겠고요. 이제 최근에 유명한 그런 에이에스엠엘 이런 회사들이 이제 노광을 잘한다라고 하는데, 노광이라는 것들 그 위에 이제 그림을 좀 그려냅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필요한 부분이 있을 거고 필요 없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그 그림 그려진 대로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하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형태를 만들어내기 위해 깎아내는 작업을 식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 영어로는 뭡니까? 네, 에칭 공정, 식각이라고 한답니다.
에칭 공정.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세 가지 개념을 설명해 주셨어요.
네, 네, 네.
증착, 노광, 식각. 근데 우리가 뭐 다 할 수도 있지만 여하튼 우리는 좀 더 식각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네, 증착하고 식각 이 두 가지 공정에 저희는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어, 증착과 식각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도 뭐 반도체가 됐든 뭐 디스플레이가 됐든 뭐 각 공정 내에서 막 쓰이고 있을 텐데, 우리는 뭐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사실 저희는 이제 스타트업이었다 보니까 모든 이제 장비, 뭐 증착 장비, 공정 식각 장비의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할 거고요. 근데 저희가 최근에 이제 원자층 기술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개발을 하다 보니까 식각 장비 같은 경우에는 아직 양산화에 지금 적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왜 그런가 하고 들여다봤더니 어, 원자층 증착 같은 경우 이제 속도가 많이 끌어져 올려와서 이제 양산에도 이제 적용이 되고 있다라는 걸 알게 됐는데, 아직까지도 식각 기술은 증착 공정 속도가, 아, 식각 공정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양산에서 적용하기에는 좀 한계점이 있다라는 것들을 알게 됐어요.
네. 네.
저희는 그 왜 이제 한계점이 있는지들을 지금 분석하고 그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흔히 말하는 이제 반도체, 반도체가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 시스템 반도체도 있고 메모리 반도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뭐 다 중요한 거는 점점 작아지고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엄청나게 작아지고 있는데 그 작아 엄청 작은 거를 아까 말했던 증착이라고 하는 거는 거기에다 뭘 쌓는 거고, 식각이라고 하는 거는 그 중에서 필요 없는 부분을 깎아낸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이 그 조그마한 데를 깎아내려면 굉장히 정밀한 공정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예, 맞습니다.
네, 그게 이제 흔히 말하는 지금 뭐 우리가 말했던 식각인데, 근데 그 식각에 아주 작은 거를 깎아내려면은 이게 뭐 너무너무 작아지니까 새로운 기술이 계속 나와야 될 텐데, 지금 아까 원자층 식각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그곳이 이제 그 정말 작은 것을 잘 깎아낼 수 있는 기술이다.
지금 네. 네네. 네네.
저희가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우선은 잘 이해해 주신 대로 설명을 해 주신 것 같고요. 원자층 기술이라는 건 처음부터 이제 공정의 정밀도를 끌어높이기 위해서 얼마만큼 끌어높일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만들어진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음. 네네.
우리가 생각할 때 이제 반도체 공정들을 할 때 기본적으로는 랜덤한 입자들이 부딪히면서 이제 공정이 일어나다 보니까 일정 수준 이상 정밀도가 올라가는 거에는 한계가 있어 왔어요.
네. 네네.
이거를 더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형상을 한층 한층 깎아낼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보다 더 정밀도를 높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아이디어에서 나왔던 게 이제 원자층 기술입니다.
음.
그걸 이제 한층 한층 쌓게 되면 이제 증착이 되는 거고요. 그걸 원자층 증착 에이엘디라고 불리게 되고요.
네네. 네.
한층 한층 깎아내는 방식이 된다면 원자층 식각 에이엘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음.
저희는 이 두 가지 기술에 관심이 매우 많고 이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뭐 원자층 식각이라는 기술이 우리가 뭔가 처음 개발한 그런 기술은 아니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뭐 우리가 해결하려고 하는 문제라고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이미 있는 기술인데 우리가 어떤 부분을 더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자층 증착도 식각도 이제 공정 속도에 문제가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특히 원자층 식각 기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정 속도가 너무 느리다 보니까 아직 양산에 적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들을 저희가 알게 됐고, 어, 왜 느린지를 저희는 잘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네. 네네.
기존에 있던 플레이어들이 어떤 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어떤 허들을 못 넘고 있는지를 잘 분석해본 결과 저희는 몇 가지 기술적 포인트에서 이제 개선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음.
저희는 그것들이 아, 이건 열원 기술이 필요하겠다. 그리고 표면을 처리할 수 있는 플라즈마 기술이 필요하겠다.
음.
그리고 그 각각의 과정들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가스 제어 기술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그 기술을 바탕으로 지금 공정 속도를 끌어높이는 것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 그러면은 뭐 아까 뭐 대표님 말씀하신 그 에이엘이라고 하는 원자층 식각이라고 하는 기술은 이미 뭐 나와 있는 기술인데, 실제로 이제 그만큼 작아지고 있는 반도체의 식각을 하기에는 지금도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느리다는 게 문제죠.
맞습니다. 너무 느리다는 거죠.
너무 느리기 때문에 실제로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회사에서는 이 기술을 상용 기술로 사용할 수가 현재 없는 수준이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속도를 빨리 하게 만들어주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그걸 빨리 만들어내는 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그게 예를 들어서 뭐 상용 장비에 적용이 될 수 있으면 우리가 크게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네. 네. 저희는 크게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특히 지금 작, 반도체를 작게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허들은 결국 얼마나 정교하게 정밀하게 잘 깎아낼 수 있느냐로 결정할 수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 결국 식각 기술이 제일 중요한데 그 기술에 대해서 가장 마지막 허들로 남아있는 것이 원자층 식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저희는 이 문제를 풀어낸다면 어, 굉장히 큰 돈을 벌 수 있는 회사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러면 갑자기 이제 아마 여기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투자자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대표님 그동안 어떤 일을 하셨는데 갑자기 이런 일을 하게 됐는지.
아, 네.
예. 그 전에 뭐 어떤 일을 하셨고, 뭐 전공은 뭐 하셨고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어, 저는 우선은 물리학으로 이제 석사까지를 마쳤고요. 뭐 신소재 공학으로 이제 박사과정 수료까지는 마쳤습니다.
네네.
그런 이제 학문적인 베이스를 바탕으로 있었고, 어, 경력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장비 회사에서만 지금 십삼 년 정도의 경력을 가지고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는 저희가 이제 맨 처음에 있었던 회사에서도 이제 어떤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양산 기술에 적용하게 되면서 그 회사 이제 크게 성장하는 경험을 하게 됐었고요.
음. 네네.
그 회사는 이제 아이피오까지도 마친 회사가 되게 되었고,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 같은 경우에는 양산화의 허들만 잘 넘으면 크게 성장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됐던 어떤 성공 사례의 경험을 통해서 아, 이런 좋은 기술들을 또 발굴을 해서 또 이제 세상에 내놓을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찾고 싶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 다음 회사 같은 경우도 역시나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어, 글로벌 기업과 이제 협업 관계를 통해서 양산 수준의 기술의 장비를 만들어내면서 예, 회사가 이제 매각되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면서 아, 이게 기술이 정말 양산화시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일이구나라는 것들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그런 과정에서 이번에 이제 저희가 집중하게 된 이 원자층 식각 기술을 저희가 잘 개발해서 양산화 성공시킬 수만 있다면 어떤 그런 또, 또 다른 성공한 케이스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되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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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렇게 이제 원자층 기술을 바탕으로 이제 좀, 어, 저희만의 그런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회사로 성장시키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대표님 벌써 두 번의 경험이 있는 거군요. 어떻게 보면 약간 뭐, 그러니까 양산화라고 하는 거.
네.
흔히 말하는, 그러니까 뭐 세상에 없던 기술을 만드는 거라기보다는 있던 기술을 잘 조합해서 지금으로 치면 속도를 빨리 하는 게 목표인 건데, 그런 양산화를 잘 시켜주는 기술을 빨리 만들어내면은 충분히 성장할 수 있다. 이런 경험을 많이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우선은 그때는 이제 제가 직원이나 이제 연구소장 같은 그런 개념으로 일을 하면서 이제 직장인의 신분으로 일을 하기는 했었지만 굉장히 이 일이 매력적이고 어, 그런 어떤 산업에 정말 쓰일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할 수 있다라는 게 저한테 되게 큰 어, 가치로 다가왔기 때문에 이거를 직접적으로 저희가 회사를 만들어서 추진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하던 와중에 이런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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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다시 아까 원자층 식각 기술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기술이 뭐 없던 기술이 아니고 지금도 어, 나와서 열심히 연구하는 팀들도 많고 뭐 여러 가지 있을 것 같은데, 결국은 아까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식각을, 그러니까 이 식각하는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해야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네.
그 위해서는 이제 세 가지 요소 기술도 아까 이야기를 해 주셨어요. 그죠? 일단 그 기술에 대해서 우리 뭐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관심이 있을 것 같은데, 뭐 좀 약간의 뭐 공개해 주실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우선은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작은 회사이고 아직 저희가 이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다 보니까 어, 좀 어느 정도 기술에 대한 공개는 조금 조심스러운 것은 사실입니다.
네네. 음. 네네네.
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투자를 유치받으려고 하는 이유는 그 기술 개발 속도를 조금만 더 끌어높일 수만 있다면 그때는 좀 당당하게 이 기술에 대해서 소개할 수 있는 시간도 빨리 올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음. 네. 네.
어떤 기술인지를 설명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열원 기술 같은 경우에는 어, 결국은 기존의 그 다른 분들도 많이 이제 이 식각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데 그때 만들어진 그런 열원들이 어떤 단점들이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저희는 발견하게 됐고 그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열원 기술을 개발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고요.
네. 음, 음, 음. 네. 네네.
이런 반응이 더 빠르게 일어나기 위해서는 표면을 조금 어떤 개질화하는 그런 공정들이 더 잘 이루어져야 되겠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플라즈마 기술을 개발하고 있게 됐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원자층 기술에만 들어가는 다른 일반적인 그런 플라즈마 공정에서 잘 안 들어가는 퍼지라는 공정이 있는데 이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킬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겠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희 가스 제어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것들을 잘 융합해 보니 기존 공정 속도 대비 어, 빠르면은 여섯 배까지도 공정 속도를 끌어높일 수 있겠다라고 저희는 시뮬레이션을 하게 됐고 이 기술들을 지금 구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뭐 사실은 금방 말씀 플라즈마 기술이라든지 고속 열원 기술, 가스 제어 기술의 어떻게 보면 융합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각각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인 거는 뭐 여기 인터뷰에서 밝히기는 좀 그러신 것 같고, 아마 우리 이 방송을 보시고 관심 있는 투자분 연락 주시면은 아마 진짜 뭐 자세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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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미 특허 출원도 지금 열한 건 정도를 해놓았고 그런 부분들이 아직 공개되기 전이기 때문에 저희한테 관심을 가져주고 투자를 해주시는 투자사분들을 만나게 된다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저희의 기회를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관심 있는 분들 연락을 많이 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은 실제로 그 세 가지 기술을 우리가 실험실 차원에서 각 개별 요소 기술에 대해서는 검증을 어느 정도 해봤을 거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했을 때 아까 어, 지금의 증착, 아니, 그러니까 증착이 아니죠. 식각, 에이엘이 식각이라고 하는 부분을 기존 거보다는 여섯 배에서 여덟 배 정도는 훨씬 빠르게 할 수 있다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다.
네.
음, 그러면은 지금 우리의 어떤 저 장비라고 해야 될까요?
네.
결국은 뭐 반도체를 만드는 식각을 하기 위한 장비를 결국 우리가 만들어서 뭐 단위 기술을 납품을 한다든지 그렇- 그렇게 돼야 될 텐데, 그 지금 기술의 현 주소, 제품 개발의 현 주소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네. 어, 저희는 지금 이제 이걸 실제로 검증이 돼서 이게 구현이 된다라는 결국 조합된 형태의 그런 장비를 빨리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네네.
저희는 이미 지금 팔 인치급에 대한 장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팔 인치라는 크기가 좀 중요할 수 있겠는데요.
음, 네네.
저희는 최근에는 이제 어떤 S 대학에 저희가 지금 장비를 납품할 예정에 있는 장비가 있는데 그건 이제 사 인치급 장비입니다.
네네. 네.
이 사 인치라고 하면 크기도 좀 전 팔 인치보다 작은 만큼 연구실 단위에서는 많이 쓰이는 수준의 이제 장비 규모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렴하고 이제 아무래도 검증할 수 있는 정도도 굉장히 연구급 수준에 있습니다.
네. 네. 네네.
하지만 이제 팔 인치급 정도가 되면은 이게 아 기술 고도화가 어느 정도 돼서 이게 양산급에서도 쓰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검토해 볼 만한 크기가 될 거고요.
네. 네네.
실질적으로 양산에서는 이보다 더 큰 이제 십이 인치급의 장비들을 보통 개발하게 됩니다.
음. 네네.
하지만 저희가 지금 저희의 인프라 수준과 저희가 실제로 개발할 수 있는 자금 수준상 팔 인치급이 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개발하고 있고요.
네. 네. 네네.
만약에 투자를 받게 된다면 저희는 빠르게라도 십이 인치급에서 이 기술을 검증해보고 싶은 게 저희 욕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지금 아까 사 인치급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 이미 우리가 납품이 예정돼 있다.
네. 네.
대학 연구실에 이렇게 예- 예정돼 있고, 그다음에 팔 인치라고 하는 부분도 이거는 이제 뭐 실험실급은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상용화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중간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부분도 지금 뭐 아까 올해 말, 올해 말 정도의 개발 예정 정도를 지금 목표로 해서 개발을 하고 있고, 그러면은 사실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산업계에서 쓰이려면은 실제 상용화 장비가 되려면은 최소 십이 인치급 정도를 아마 반도체 장비 쪽에서 요구를 할 것이다.
네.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말에는 나오게 될 겁니다. 네. 네.
뭐 이런 이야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좀 빨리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많은 인력이라든지 리소스가 투입이 돼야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것들을 실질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검증될 수 있는 인프라도 좀 구축이 돼야 될 거고요.
네.
그리고 그거를 실제로 투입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인력들도 필요할 거고, 그리고 그거에 실제 들어가는 투입되는 자원들도 굉장히 그런 재료비적인 측면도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여력상으로는 지금 팔 인치급이 적절하다고 생각해서 그 개발을 하게 됐고요.
음. 네네. 네.
하지만 이제 투자 자금이 충분하다면 저희가 십이 인치급도 좀 같이 이제 진행하면서 보다 더 속도를 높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이제 투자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지금까지는 우리 회사가 언제 설립이 됐죠?
저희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설립되었습니다. 네.
네, 이천이십 년에 설립됐으면은 벌써 사 년이 넘었네요. 아, 이제 삼 년이 좀 넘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삼 년 넘었고, 그동안에 그럼 투자는 받으셨나요?
저희가 시드 투자를 받게 되었고요.
네네.
네.
시드 투자 받고 팁스를 지금 진행하고 있나요?
아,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팁스의 어떻게 과제의 결과물로서 약간 팔 인치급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어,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그거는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진행이 되고 있고, 이번에 이제 투자에 이렇게 좀 나서게 된 이유가 사실은 이제 프리시리즈 A 단계 저희가 이제 사실은 이제 이 인터뷰를 기점은 아니지만 좀 전부터 하긴 했지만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자분들께 이야기를 저희가 투자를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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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아까 어, 어, 팁스 연구 과제로서 팔 인치급이 나오고, 팔 인치는 그 양산 장비로서는 좀 부족하지만 거기에 가기 위한 교두보로서는 충분히 의미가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좀 더 십이 인치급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가 우리가 지금 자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희는 이제 삼십억 정도의 투자 자금을 유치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네.
그 삼십억 정도의 자금이 있으면 우선 공장을 좀 저희가 그 충분히 청정한 환경에서 만들 수 있고, 거기에 이제 가스 시설, 그리고 그것들이 연구가 다 끝나고 난 그런 폐 가스들을 처리할 수 있는 시설, 이런 것들이 좀 구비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거기에서 실제로 연구하는 그 장비를 또 만들어내는 비용, 그리고 거기에 이제 인력들에 대한 비용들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정도의 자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러면 지금 아까 우리 사 인치급을 이제 좀 납품을 앞두고 있다고 했는데, 그게 이미 뭐 기술은 나와 있는 에이엘이 식각이라고 하는 거가 항상 속도가 문제인데, 속도가 우리가 여섯 배에서 여덟 배, 최대 여덟 배까지 빠르게 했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럼 그 정도의 어떤 기술적인 어떤 우리가 증명을 했으면 기존의 어떤 장비 업체들에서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우리 투자자분들이 하실 수 있잖아요.
네.
실제로 어떻습니까?
아, 사실 저희가 지금 이번에 만들고 있는 장비들은 연구단에 쓰일 수 있는 장비다 보니까 아직 그 말씀드린 부분들이 모두 다 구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일부 어느 정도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개선된 부분이 있을지라도 양산에서 기대할 만한 수준은 아직 나타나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저희가 팔 인치급 장비가 나오게 됐을 때는 아, 이 정도 성능이 나오는구나라고 파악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데모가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음. 네.
하지만 저희가 투자를 통해서 십이 인치급을 같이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내년 상반기쯤에는 아, 정말로 양산급에서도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겠구나까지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의 생각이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제가 팁스가 완전히 다 끝나고 개발이 끝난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모금을 통해서 이제 진행하게 된다면 그 개발하는 속도가 일 년 이상, 이 년 가까이도 늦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저희는 이제 역량적인 부분에 충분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투자를 유치하는 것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은 일단, 어, 지금 현재 팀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우선 저가 있고요. 저희 이제 기술이사가 있고 공정 개발을 하고 있는 기술이사가 있고, 설계 엔지니어가 지금 네 명이 있고, 거기에 이제 전장 쪽 경험이 많은 인원이 또 한 명이 있고, 그리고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는 인원들 해서 총 열 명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열 명이면은 또 개발자면은 뭐 일단 일반적으로 연봉도 높을 것 같고 좀 그런데 지금의 어떤 우리는 매출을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있으면서 가고 있는 상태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떤가요?
지금까지 저희가 내고 있는 누적 매출액은 십이억 정도 지금 내고 있고요.
네.
작년에는 좀 반도체 업계가 좀 불황이어서 이제 매출이 좀 낮아졌지만 올해는 좀 십억 이상의 매출을 내서 이제 그걸 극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은 뭐 그 매출로만으로는 뭐 우리가 또 먹고 사는 충분하지 않고 아까 이제 공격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투자가 필요한데 십억 매출은 어떻게 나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아, 지금 현재 사실 의뢰 들어오고 있는 장비 건들이 그래도 조금 있고, 그리고 아직 상반기인데도 이 정도이면 하반기까지 어느 정도 기대치 되고 있는 부분들로는 아, 그 정도는 달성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거고요.
네네. 음.
그리고 좀 더 도전적으로 더 많은 매출을 내고 싶지만 사실 반도체 업계나 지금 과제에 대한 그런 좀 불안한 소식들 때문에 조금 더 좀 보수적인 목적으로 목표로 내는.
음. 음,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말했던 이야기했던 에이엘이 증, 그러니까 식각 장비로 그 정도 매출이 난다 이런 거는 아니신 거죠?
네.
여러 가지 다 합쳐가지고 아까 뭐 증착도 하시고 뭐 이런 이야기 말씀하셨는데.
어... 맞습니다. 증착 장비랑 식각 장비가 주류를 이루게 될 거고요.
네네.
지금 말씀드린 것들도 포함이 되어 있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뭐 그래도 매출도 내면서 지금 저희가 올해는 투자도 많이 좀 삼십억 정도를 이 분기 내에 좀 확보를 해서 좀 빠르게 여하튼 속도를 더 시간을 단축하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어 그런 부분은 좀 우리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우리만 합니까? 이 기술에 대해서 지금 연구를 어떻습니까?
사실 이 기술 자체는 한 이십 년 정도 된 기술이다 보니까 뭐 하고 있는 업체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전 세계까지 하면은 뭐 손으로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회사들이 개발하고 있을 거고요.
네.
하지만 그게 이제 공개돼 있는 데이터상으로는 그렇게 잘 집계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유의미한 성과를 아직 못 내고 있다라고 저희는 분석하고 있고요. 하지만 글로벌 삼 사부터 국내 대기업 반도체 기업들까지 사실 이 기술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오랜 시간 동안 논의된 기술인 만큼 개발을 충분히 하고 있을 걸로 저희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회사들이 무엇을 어떤 수준으로 하고 있을지를 봤을 때 아직 양산화 수준의 기술에는 아직 미치지 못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분석하고 있고요. 저희가 스타트업 정신으로서 개발 속도만큼은 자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좀 빨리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는 게 저희의 좀 장점적인 요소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실제로 반도체 우리가 장비, 국내 장비 업체도 그렇고 해외 장비 업체들도 그렇고 그런 기술을 직접 개발하는 내부에서 개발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외부 기술을 이렇게 결국은 엠 앤 에이 해서 많이 가져가는 그런 경우가 훨씬 많은 건가요?
네.
어떻습니까?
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어느 정도 무르익어 있는 기술을 가진 회사인 경우에는 그 글로벌 기업들도 그렇고 국내 대기업들도 그렇고 회사 전체를 어, 인수하거나 아니면은 오이엠이나 이런 독자 그 판매 전략을 통해서 이렇게 어, 독점 판매 계약 같은 것들을 맺어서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실제로 이, 어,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원자층 식각이라고 하는 에이엘이 식각이라고 하는 기술이 상용에서 쓰이기에는 너무 느리다는 거잖아요, 지금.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 반도체는 계속 작아지고 있고 계속 뭔가 식각 장비가 투입이 돼서 뭔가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어, 지금 주로 많이 쓰는 식각이라고 해야 될까요? 방식은 어떤 방식으로 해서 그 부분을 처리하고 있는 겁니까?
네. 우선 식각 기술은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뭐 용액 같은 걸 쓰는 이제 습식 방식이 있고요.
네. 네네.
용액을 쓰지 않고 플라즈마를 이용한 이제 건식 방식이 있습니다.
네네.
하나는 wet etching, dry etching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요.
네. 네네. 네.
Wet etching은 사실 앞으로는 점점 없어지는 방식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점점 정밀도적인 부분에서 이제 이슈가 많기 때문에.
네.
근데 dry etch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알아이라는 방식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저희가 얘기하는 이제 에이엘이라는 방식이 있을 수 있는데, 알아이라는 기술은 에이엘이보다는 정밀도도 많이 떨어지고요.
네. 음. 네네.
대신 뭐 속도적인 측면에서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말씀 주신 그 점점 작아져야 되는 그 부분, 그 정밀도가 더 높아져야 되고 균일도가 더 높아야 되는 공정에서는 에이엘이가 확실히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속도가 느린 단점이 있는데 이 단점만 극복한다면 충분히 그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기술이 될 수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럼 알아이 기술을 이용해서 지금은 계속해서 뭔가를 더 작게 만드는 데는 일단 활용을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까지는 그랬지만
그래, 네. 그런데 이제 뭐 정밀도라고 하는 부분 이슈가 생길 거기 때문에, 네.
앞으로 더 작아지는 반도체에서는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에이엘이에 대한 뭐 당연히 수요가 많아지고 이 부분을 상용화할 수 있는 정도의 속도로만 저희가 맞출 수가 있다면 충분히 빨리 우리 시장에 진입할 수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저희가 만나고 있는 그런 플레이어들의 얘기만 들어도 이 기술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높은 것들을 사실 저희는 파악하고 있고, 저희가 실제로 구현할 수만 있다면은 시장에서 꽤 활, 사용될 수 있는 기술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뭐 우리의 아까 제품의 개발 상태를 아까 우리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죠?
네.
단위 단위 기술에 대한 검증을 완료가 됐고 사 인치 뭐 연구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정도.
네.
근데 이거는 뭐 상용 장비라고 하기는 좀 부족하게 하게 있는데 일단 그 부분에서도 일단 저희가 구현을 했고 납품이 예정돼 있고 올해 연말이 되면 팔 인치 정도의 데모할 수 있는 장비는 충분히 저희가 만들어낼 수 있는 상태이고 그때가 되면은 상용의 장비 상용으로 쓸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검증할 수 있는 단계가 된다는 이야기고, 근데 이제 실제로 상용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최소 십이 인치 이상의 장비를 우리가 개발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네. 기술적으로 한계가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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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것들을 증명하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뭐 시간이 지나면 저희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인데 사실은 지금 시간 싸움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빨리 그러니까 이 속도를 높이는 거에 시간을 줄이는 싸움인데, 싸움인데 저희가 이제 그 부분을 좀 투자를 받아가지고 빨리 해결하고 싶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그런 부분에 관심이 있는 우리 투자자분들은 우리 오스 대표님을 직접 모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상당히 어려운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인터뷰 내에서 모든 걸 다 풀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요 정도에서 아마 저희가 이야기를 해드리면 아마 이미 이런 쪽의 장비나 이런 반도체 쪽에 좀 투자 경험이 있으신 우리 투자자분들 또는 이번에 새롭게 한번 도전해 보시는 우리 투자자분 충분히 관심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여튼 나중에 한번 직접 만나 뵙고 이야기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투자 이 인터뷰를 마쳐야 되는 그 시점이 다가왔는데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분들께 왜 우리가 투자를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뭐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반도체 장비를 잘 만들고 있는 회사고요. 아직 스타트업 규모다 보니까는 성장해야 될 부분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분석하고 있는 시장의 상태를 보았을 때 반도체 분야에서는 원자층 기술이 매우 중요하고 저희는 그 기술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은 회사인 거는 확실합니다. 저희가 보고 있는 공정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자 하는 그 문제는 저희만이 주장하고 있는 문제는 아니고요. 많은 반도체 기업들이 이미 풀고자 하는 그런 문제를 저희는 보다 더 빠르게, 보다 더 정밀하게 풀려고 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발하려고 하는 자금이 너무 많이 필요하고요. 지금 이미 투자도 받고 정부 과제를 통해서 그걸 개발하고는 있지만 그것들에서 나올 수 있는 결과는 아직 시장에서 원하는 기술 수준에는 미치지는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를 더 빠르게 하기 위한 양산에서 실제로 시장에서 쓰일 수 있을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필요한 자금을 투자를 통해서 유치하고 싶습니다. 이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저희 기술을 공개하면서 투자 논의를 좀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뭐 이야기 들어보셨겠지만 그 식각 장비라고 하는 게 사실은 뭐 대부분 외산이죠.
네, 맞습니다.
네, 외산이라서 지금 만약에 우리가 이걸 진짜 개발하게 된다면 또 국산화한다는 의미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어 그렇죠. 뭐 저희 뭐 국뽕 이런 거 아닙니다. 국뽕 아니고 실제로 이제 뭐 이런 장비가 나올 수 있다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건 사실이고, 어 국내 또 스타트업이 이런 부분에 예, 또 기술력을 가지고 지금에서 또 하나하나씩 검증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나보시고 또 이야기 나눠보시고, 그다음에 우리 대표님이 이런 어떻게 보면 약간 패키징이라고 해야 될까요? 있는 기술들을 빨리 상용화할 수 있게 만드는 것에 대한 뭐 이전에는 직원으로서의 경험이긴 하지만 두 번의 경험을 또 exit 경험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또 이번에 상용화 제품을 만들 때 굉장히 많은 그 부분 또 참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경험, 기술력 이런 부분들을 직접 만나서 확인해 보시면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